오, 팔자 정도 되겠는데.
오,
사장님. <laughs> 아, 오늘은 전곡항에 왔습니다. 이제 얼마 남지 않은 대광어 기회가 아쉬워서, 아, 이정재 사장님하고 같이 대광어 낚시에 도전을 합니다, 오늘. <laughs> 아, 비가 오는데 날씨, 날씨는 괜찮은 것 같네요.
네, 바람이 조금 있는데.
번호를 지정하는 거라서 좋네요. 아, 여기도 시설은 좋다. 주차장도 좋고. 일단 모토오일 레드 단차는 한 오십 정도 되는 것 같네요. 그 정도에서 한번 해볼게요. 자, 이정재 사장님 같이 오셨고 대꾸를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수온이 이게 조금씩 내려가고 조금씩 올라가고 그런 게 아니고 요 며칠 이쪽 저희 앞바다 쪽 먼바다 쪽 해가지고 한 삼 일, 사 일 정도가 그냥 폭우에 바람에 많이 뒤집어졌었어요. 그래서 수온이 급격하게 어, 한 뭐 삼 도 이상 그냥 뚝 떨어진 지금 그런 저수온이 발생한 상황인데, 그 말은 뭐냐면 입질이 떵 쳐주는 애들도 있지만 조금 간사한 입질들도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 아무리 모래등 위주로 공략을 해도 어, 바닥을 질질질질질질 끌고 다니지 마시고 항상 예, 로드를 살짝 쭉 들었다가 다시 놔보세요. 그러면 slack line이 발생을 하죠. 남는 라인. 그러면 그 라인을 회수해 주셔서 바닥은 내 채비를, 뽕돌을 바닷속에 세워놓는다고 생각을 하세요. 세워놓는다고. 어, 보통은 이제 입질이 미세할 때, 어, 약할 때 이럴 때는 살짝 뛰어서 가는 게 좋긴 한데, 또 뛰어서 가라 그러면 어, 조금 초보자분들한테는 말이 많이 어려워가지고 많이 띄, 띄우는 상황이 발생해요. 그러니까 그건 아니어도 뽕돌을 항상 세워놓는다고 생각을 하세요. 약간 바닥을 질질질 이런 느낌이 아니고 통, 투동, 통 이런 식으로 뽕돌 끝으로 살짝만 찍어주면서 가는 거죠. 그리고 항상 말씀드리지만 고기인지 아닌지 확인해보는 동작, 이렇게 들었다가 놨다가 이렇게 확인해보는 거 있죠. 무게감 확인하시려고 그런 거는 하지 마셔요. 무조건 입질 이상하다, 어 이게 입질인가 싶으면 그냥 무조건 후킹을 하세요. 후킹 동작에 무조건 들어가셔요. 그냥 그 확인해보는 동작, 반챔질, 요 가슴 높이까지 이렇게 그냥 살짝 드는 거, 아무리 강하게 해도 챔질 높이가 낮은 거, 요런 거에 숏 바이트가 다 나요. 그러니까 무조건 후킹은 미세하다, 어 이상하다 싶으면 요 동작이 중요합니다. 하늘 위로 만세, 만세 하시면서 릴링은 같이 라인을 회수해 주시는 거예요. 텐션을 유지하기 위해서.
히트.
히트.
자, 초수는 우럭으로 했는데 우럭도 있네. <laughs> 아, 요즘 하도 짠챙이만 잡아갖고 큰 거 잡으려고 한번 왔는데 생각보다 힘드네요.
쉬운 낚시가 아니죠, 이게. <laughs> 여기.
알고는 왔는데 생각보다 더 안 나오는 것 같아요. 이게 뜨문뜨문 나와주면, 아니 제가 못 잡아도 같이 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좀 잡아주고 하면 그래 나오겠거니 하는데 너무 안 나온다 지금.
주문해 오는 거야, 지금 노래로?
나오래요, 빨리.
그러니까 주문해 오는 거야?
그러니까 다음에 오는 거로 알고 딴 데 가는 거 한번 생각해 보긴 해야 되겠어. 왔다 왔다 왔다. 히트 히트 히트. 오, 사장님 제발 큰 거야. 오, 오 힘쓴다 힘쓴다. 천천히 천천히. 어, 드디어 사장님 드랙 치는 게 커. 야, 사이즈 좋아 좋아 좋아.
어우, 이거 사이즈 괜찮은데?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어우,
좋아 좋아 좋아. 사이즈 좋아.
어우, 크다. 어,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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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어, 크다. 오, 팔자 정도 되겠는데.
오.
진짜 넘겠어. 오,
안 나오, 안 나온다고 막 그러시더니만.
사장님. <laughs> 아,
안 나온다고 막 그러시더니만.
아, 어, 사장님. 아, 한 번 더, 한 번 더. 와,
사진 하나 찍을게.
와, 칠십 훨씬 넘어가겠는데.
팔 조심, 팔 조심.
칠십오는 넘을 것 같아. 아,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진짜.
하나, 둘, 셋. 인생샷. <laughs>
와, 성공했어, 성공했어. 어,
이거 봐, 칠십팔.
와, 팔자. 팔십, 팔십.
팔자, 팔자.
아가리 벌리고 팔자인데.
아가리 버리고 발자국.
이거 어떡하지? <laughs>
어,
하나 드려.
무료 승장권 하나 드릴게요.
오,
그러니까 살짝
야, 이게 바늘이 되졌다, 야. 반찬 많이 줘. 희망을 가지시고.
어쨌든 성공했습니다. 와. 아, 내가 잡은 거보다 더 좋다. 진짜.
인생 광어 한 마리 잡으니.
아, 진짜 팔자인데. <laughs> 이야, 진짜 이 얕은 데서 안 나오는 거 보니까 컸어. 여기 얕잖아, 그잖아요. 복불복입니다. 제가 볼 때는 단차를 많이 주고 안 주고 큰 놈 위로 웜이 딱 지나간 거야, 때마침. 이거 뭐 딴 데 어쩌고 저쩌고 <laughs> 하다가 갑자기 뭐 대꾸리가 그냥 그것도 무식한 대꾸리가 하나 나오네. 팔자 가까운 게.
인생 광어예요, 인생 광어.
아니, 그러니까 저런 거 또 못 잡을 수도 있어요, 죽을 때까지. 아, 기왕이면 한 팔십오 정도 나와버리지, 그죠?
예, 안쪽으로 아주 만족해요.
<laughs> 어디 가긴커녕 한 번 더 와야 되겠는데. <laughs> 아, 그래도 진짜 한 방이 있네요.
난 생명체가 없을 줄 알았어요.
<laughs> 아니, 제가 나왔을 때만 해도 사장님 얼굴이 썩어 있었어.
예?
<laughs>
아이, 그 정도는 아니에요.
썩어 있었는데 딱 살아났네. 아, 갑자기 아드레날린이 쫙 퍼진다. 저도 제가 잡은 건 아니어도 메가리가 없었는데 갑자기 힘이 쫙 나네요. 저 내일 어디 가야 되나 막 머릿속으로 생각하고 있었는데.
정말 생각되나요?
<laughs> 아, 육자, 칠자를 패스하고 팔자로 가셨네. 응? 사장님.
팔십 안 되잖아요.
제가 볼 때 칠십팔은 충분히 됐고요. 팔십은 조금 안 됐어. 그냥 팔자라고 하세요. 어차피 저 사진에 팔자로 찍혔어.
아, 회원님들 뒤에 소라 삶아놨어요. 소라 좀 드시고 연장전 좀 해보고, 예, 물 돌면서 싹을 보여주면 아, 좋겠는데 싹이 안 보이면 예, 그냥 후회 없이 들어가시자고요. 고기가 하도 안 나와가지고 지나가는 어선들 막 전화해서 <laughs> 뭐 있으면 빨리 팔으라고 그래가지고 소라 있다 그래서 사긴 샀는데 냄비가 작아서.
내일 여기서 한번 칠 인치만 가지고 한번 해볼까요?
여기 사실 제가
어차피 마리수 없는데, 씨.
많이 잡아놓고
아니, 그냥 계속 처음부터 초지일과. 어차피 마리수 없는데 한 마리 노리는 거지. 그럼 칠 인치로 딱 대꾸리 잡으면 그림 나오는데, 씨. 응?
히트.
히트!
크진 않다, 크진 않아. 크진 않아. 그거 봐.
아, 아이.
아, 팔자였어야 돼.
그러게요.
아, 왜 이렇게 잔마리가 오늘.
출삭되는 게.
잠시만요.
자, 일단 광어 꽝은 면했습니다. <laughs>
축하합니다.
마리수는 제가 사장님보다 한 마리 더 잡았어.
그러니까. 아,
<laughs> 광어 하나 우럭 하나.
그건 누구나 반박할 수 없는 일이야.
<laughs> 참나. 마리수가 뭐가 중요하겠습니까? 지금 팔자인데 사자 광어 열 마리하고도 바꾸겠습니다.
에이,
진짜.
에이.
팔자면.
아, 오늘 노피시 할까? 아,
<laughs> 아니, 솔직히 얘기하면 뭐 진짜 우리 여기 한 마리 잡으러 온 거잖아. 큰 거.
그래도 기대는 그래도 몇 마리 잡아. <laughs> 말은 그래도 몇 마리 잡아야지.
아마 오전에 잡았으면 겁나 열심히 했을 텐데 한 마리 더 잡겠다고.
그래.
<laughs>
사람 욕심 끝이 있나?
한 아홉 시나 열 시쯤 잡았으면 진짜 하루 종일 진짜 피 튀기게 열심히 했을 텐데 더 큰 거 한번 잡아보겠다고.
칠 인치 원 들고 이제.
그러니까 구자 한번 잡아보겠다고 그냥. 히트! 작아 작아.
잘해요? 으, 고만고만한 거만 나.
으자차차차차차차차. 아이고, 빠졌다.
자동방생이네.
아, 버저비터 한번 가나요? 금방 내가 잡은 거랑 똑같은 거네. 오, 히트 히트
히트!
히트. 아까만 하지는 않은데. 오, not bad not bad. 오, 나이스 나이스. 오, 사장님 축하드립니다. 이광.
얘도 알고 있다.
그러네, 배 볼록 나왔네. 아니, 들어가야 되는데 못 들어가게 자꾸 잡으셔. <laughs>
또 해야지.
어, 깻잎하고 비교되게 왜 그래.
그래.
사장님, 큰 것만 잡으셔.
아니, 뭐, 뭐,
아니, 두 번째 잡은 것도 그 정도면 큰 거요. 오늘 나온 거에 비하면.
뭐 잘못 먹었나. 그래도 말했지, 장어.
오, 왔다. 히트!
히트!
어, 크다.
어, 빠졌다.
아, 컸는데.
빠졌다. 씨. 좀 컸는데. 아, 아깝다.
아, 좀 괜찮았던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약간 괜찮았는데 빠졌어.
아, 봤는데
컸는데.
빠졌어, 빠졌어.
이건 운이 없었어요. 아.
아, 그건 컸는데.
어. 야, 어제보다 더 커.
아, 이거 팔자야, 팔자. 구자는 안 될 것 같고.
네, 알 잘 낳고 다음에 더 큰 어복으로 돌아오길 바라면서, 자, 어제도 팔자 넘는 것들 비롯해 여러 마리 방생해 주셨는데 오늘도 또, 자, 방생을 해주신다.
와, 야, 커서 만나자. 갑니다. 잘 가.
자, 잘 가라.
잘 가라.
아, 멋있습니다.
오.